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타이젬 삼 단 수준의 사활 문제 다섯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문제부터 딱 이 사활을 봤을 때 무슨 일을 해야 되냐, 우리가 이것을 이제 알아야 되는데요. 그쵸? 일단 타이젬 삼 단이 그렇게 만만한 실력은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이 형태를 보면은 흑이 이 모양이 어딥니까? 이 변 쪽과 중앙 쪽 이 두 군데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시에 두, 예, 두 군데서 한 집씩을 만들어야 돼요. 예, 한 군데서 두 집을 만들기는 좀 어려워 보이는데, 왜냐하면 이 변 쪽도 궁도가 작고, 예, 중앙 쪽도 궁도가 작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는 어쨌든 뭐 집이 나 있는 것 같아 보여요. 그래서 이제 먼저 생각하는 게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두는 건데요. 그럼 백이 이제 얼씨구 나고 그냥 막으면은 사실 쉽게 살게 됩니다. 이게 이거는 이제 백이 찔러도 이렇게 막아가지고, 하지만 여기서 이제 대부분의 분들이 그냥 이거를 잇고요. 요렇게 이제 그러면은 흑이 한 집을 만드는데, 요때 그냥 백이 뭐 흑을 잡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요렇게 살며시 들어가 봅니다. 이건 끝내기 하려고. 근데 끝내기 하려고 가다 보면은 흑이 잡혀요. 이거는 어떻게 흑이 살 수가 없죠. 예, 여기도도 마찬가지로, 예, 변에서 네 개면은 이제 살질 못합니다. 그래서 흑이 중앙으로 한 집 내기 전에 뭐 이런 거 이렇게 도와가지고 뭐 하려고 해도 그냥 백이 술술 밀고 들어가면은, 예, 이건 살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냥 평범하게 두는 수는 안 된다 이건데요. 뭐 또 마찬가지로 흑이 여기에서 뭐 요렇게, 요렇게 두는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단수 치고 요렇게 찌르면은 요 흑돌들이 잡힌다 이거죠. 자, 그래서 이, 이런 상황에서 이제 어떻게 흑이 두느냐 이건데요. 이럴 때 또 기가 막힌 이 사석작전, sacrifice가 있습니다. 야, 이거 어떻게 두는 거냐면은 바로 흑이 가만히 여기를 끊는 건데요. 그러면 이제 백이 얼씨구 나고 이렇게 잡겠죠. 단수 치고요. 백이 잡으러 오면 이제 빠져가지고 요 귀에 백 두 점이 잡힙니다. 음? 그래서 이제 따내야 되는데 이때 중앙에 집을 만들고요. 백은 일단 이거를 교환을 하죠. 왜? 요게 이제 수가 차야지 마지막에 이제 자충 같은 게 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흑을 잡으려고 하는데 지금은 백이 이렇게 찌르면은요, 흑이 단수 치고 백이 이을 때 여기를 막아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찌르면 틀어 막아서 요 흑이 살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백이 이런 식으로 이제 찌르는 것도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이때 흑이 그냥 여기를 둬버리면은 중앙에서 한 집이 납니다. 아무리 백이 그냥 이거 막 해도 그냥 있기만 해도 안 돼요. 물론 이제 이런 식으로 막, 막는 게 좀 더 이득이긴 이긴 하지만, 그래서 밀면 막고 요거 두면 요렇게 두고, 여기서 막 이런 게 이제 가끔 흑 안형을 파괴하는 묘수인 수가 있는데 지금은 이곳이 자충이기 때문에 도저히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흑이 이 여기를 끊어 놓는 게 백이 이 자리를 둘 때 자충을 만들려고 이게 끊어 놓은 거죠.
자, 그래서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이제 흑이 끊었을 때 백의 응수 방법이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건 너무 쉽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단수 칩니다. 흑이 이으면 잇고 막을 때 찔러서 이 흑돌들을 잡겠다 이건데, 이때는 흑도 비장의 필살기가 있죠. 뭐냐? 여기를 끊고요. 따낼 때 단수 칩니다. 아닐 수가 없죠. 왜? 이렇게 두면 따내가지고 이거는 그냥 뭐 먹여쳐서 귀에 백이 싹 잡힙니다. 그러니까 백이 무조건 이어야 되는데 이때 흑이 여기를 선수로 막을 수가 있습니다. 단수 치면 막아가지고 이거는 곡사공 형태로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런 모양에서 요렇게 이제 끊는 수가 정말 멋진 수인데, 여기에서 흑이 또, 예, 비슷하다고 여기 젖히면 큰일 납니다. 여기를 이제 젖히는 것도 있는데, 물론 끊으면 단수치고요, 따내면 단수치고 이을 때 여기를 막아서 이 형태는 흑이 살게 됩니다. 하지만 흑이 젖힐 때 이때는 백이 뭐를 두냐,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있는 게 있는데요. 여길 이으면은 넘어가고요. 이렇게 막으면은 사실 이거 안 해도 상관없어요. 그냥 밀면은 여기에선 흑이 한 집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노력을 해도 안 되는 건 안 된다 이거죠. 그래서 요 문제의 핵심은 이 중앙에 한 집을 만들고 이 변에서 선수로 한 집을 만드는 건데요. 바로 여기를 끊는 수가 예술입니다. 단수 치고요. 요거 두고 이렇게 막아서 이제 살게 되는 거고, 도저히 여기서 집을 낼 수가 없을 것 같지만 백이 이렇게 두면은 하나를 선수하죠. 또 막는 것까지 두 번째 선수, 선수 두 개가 나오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흑이 살게 된다 이것입니다. 오늘은 총 다섯 문제이니까요. 첫 번째 문제 어떠셨습니까? 여러분들 마음에 드셨습니까? 그럼 계속해서 두 번째 문제 한번 감상해 보시죠. 자, 두 번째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이제 잡혀 있는 흑돌들, 이 바둑에서는 어쨌든 잘 안 될 때 사석작전을 잘 활용을 해야 되는데요. 이때는 흑이 여기를 요렇게 미는 수가 가장 먼저 떠오릅니다. 막으면 끼워서 이게 선수죠. 그리고 치받으면 흑이 넘어가고요. 이으면 가만히 아래 빠져서 이건 흑이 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서 이제 백이 요렇게 이어야 되는데, 이때는 흑이 이렇게 넘어가고요. 얼핏 봐서는 이제 흑이 살은, 살은 것 같아 보이지만 뭐 붙이면 요거 두고 단수 치고요. 먹여치면 따내가지고 흑이 살은 것 같아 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백이 수순의 묘가 있어요. 수순의 묘. 그러니까 이거는 안 되는데 바로 여기를 먹여치는 수가 있습니다. 따내면 붙이고요. 단수 치면 끊어가지고 이 백돌이 전부 잡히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서 요렇게 이제 흑이 이런 식으로 두는 게 있는데, 찍고 늘면 아래로 빠져가지고 따르면 먹여치고요. 아래로 빠지면 흑이 뒤에서 단수 쳐서 요 뭡니까?
흑돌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흑이 그냥 단순하게 가는 거는 넘어가는 거 안 돼요. 그래서 흑이 어떻게 둘 거냐 이건데, 음, 당연히 그냥 넘어가는 거는 백이 막아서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것입니다. 아까와 비슷한 이제 작전을 써야 되는데 나의 돌을 희생시키는 이 사석 작전. 지금 다행히 이 두 개가 잡혀 있다는 걸 잘 활용을 해야 됩니다. 바로 흑이 첫 번째 여기를 끼우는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은 백이 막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 여기를 두면은 이 두 점이 단수되어 있기 때문에 흑이 단수치고요. 따낼 때 아래로 빠지고 단수치면 이렇게 빠집니다. 끊으면은 이제 이어서 다 잡히고요. 단수치면 빠지고 끊으면 또 이렇게 흑이 끊어서 백돌들이 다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백이 단수를 쳐야 되는데 그러면 끊고요. 따내고 단수치고 이을 때 아래로 빠져서 이거는 흑이 멋지게 이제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뭐 이렇게 사활을 볼 때 진짜 끝까지 잘 봐야 되는 게 요게 얼핏 봐서는 사는 것 같아 보이거든요. 이 두 점 때문에. 근데 안 됩니다. 이렇게 두면은 흑이 살지만 먹여치는 수로 인해서, 그래서 이거를 이제 수읽기를 한 정확히 할 수 있, 한 다음에 요 끼워 있는 요 수법, 돌려치는 수법이죠. 요런 것도 이제 정확하게 읽을 수 있게 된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앞에 수 그냥 미는 수읽기를 먼저 정확히 해야지, 예, 요게 이제 왜 이렇게 두는지, 왜 흑이 이렇게 둘 수밖에 없는지 이것을 알게 되는 거죠. 자, 오늘 이제 첫 번째와 두 번째 문제가 상당히 난이도가 있는 이런 문제였는데요. 여러분들 다 맞추셨습니까? 자, 세 번째 문제는 비교적 이제 쉬운 문제입니다. 자, 지금은 흑이, 예, 이 흑돌을 이제 백 살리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지금. 예, 흑이 살리는 건 너무 쉽잖아요. 이거는 뭐 한 십 급도 둘 수 있죠. 근데 이렇게 흑이 이으면 백이 단수치고요. 이을 때 이제 딴에서 살게 됩니다. 계속해서 이제 뭐 여기서 흑이 무리해서 이제 잡으러 가면 이어서 요 흑돌 석점이 잡히게 되죠. 그래서 흑이 여기서 어디로 들 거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런 상황인데요. 요 흑이 한 수만 잘 두면 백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뭐 이런 거 두는 거는 단수치고요. 이으면 끊어서 안 되죠. 이거는 마찬가지로 여기 두는 것도 끊어서 안 됩니다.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하면 요 귀에 흑, 흑이 두 번을 둬서 살 수 있느냐, 요걸 찾으면 되는데, 두 번 다 둬서 사는 곳은 뭐 여기랑 여기 두 군데가 있어요. 예, 요 두, 두 곳이 있습니다. 둘 중에 어디를 먼저 두느냐 이건데, 이거를 먼저 막으면 백이 단수치고 있고 끊어서 요거는 안 됩니다. 예, 그건 뭐 잘해 예, 요건 이제 잘해야 빅인데 빅도 안 나죠, 지금. 왜냐면 백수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요때는 흑이 전혀 정답 같아 보이진 않지만 이곳을 빠지고요. 백이 빠질 때 아래로 빠져서 요렇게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넘어가면 이제 있고요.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한눈에 아셔야 되는 이런 문제입니다. 요거는 이제 워낙 쉬운 문제니까 제가 자세한 설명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문제인데요. 요 문제도 이제 진짜 여러분들이 타이젬 초단, 타이젬 일 단이다 그러면 이 문제는 이제 반드시 풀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타이젬 삼 단 다섯 문제라고 했는데 틀리면 안 되는 거. 앞에 문제는 힘들었잖아. 그러니까 지금은 문제 이제 그걸 알아야 되는 흑 두 점을 살리는 건 쉬워요. 근데 여기에 이 한 점이 왜 있는지, 얘가 왜 여기서 놀고 있는지, 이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죠. 저, 저 친구가 저기 왜 놀고 있을까? 아, 이거 젖혀가라고. 이때 이제 자충이 되니까. 예, 이으면 있고 따내면 끊어가지고, 예, 끝내기 무지하게 잘했습니다, 흑이. 이러면은 칭찬을 해줄 수 있을까요? 예, 요거보다는 이렇게 흑이 도도 두는 것보다는, 예, 아무래도 이렇게 두는 게 좀 더 이득이니까. 하지만 여러분, 이거는 당연히 땡이죠. 예, 이 정도라면 타이젬 삼 단이 아니라 타이젬 상급 문제도 안 될 것 같습니다. 이때는 이제 이 한 점을 진짜 잘 활용을 해야 되는데, 자, 여기서 흑의 첫 번째 수 어딜까요? 예, 흑의 첫 번째 수. 예, 감이 오십니까? 제가 힌트를 드렸는데 바로 여기를 먹여치는 거죠. 흑이 이렇게. 예, 백이 따낼 때 한 번 더 먹여칩니다. 그러면 이제 따낼 수밖에 없을 때 끊고요. 단수 치면 따내가지고 이 뭡니까? 백돌이 뭐가 된다? 패가 나게 된다 이것입니다. 자, 이거 아주 중요한 이런 문제고요. 또 알고 나면 이제 쉬운 이런 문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제 알아야 되는 이런 문제고, 오늘의 마지막 문제. 야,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문제. 예. 지금까지 다 맞추신 분들은 이건 쉽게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백 모양이 이제 얼핏 봐서는 이제 확실히 살아있죠. 두 집 내고 밀고 들어와도 틀어 맞고, 찌르면 맞고, 또 흑이 뭐 이런 거 단수 치면 이어서 그냥 살아있는 것 같지만 여기서 흑이 한 수만 잘 두면은 예, 백이 잡히게 됩니다. 과연 그 수는 어딜까? 예. 자, 바로 첫 번째 수는 여기를 탁 붙이는 건데요. 예, 그러면은 백이 이제 둘 수 있는 방법이 대략 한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예. 일단 여기를 두는 게 첫 번째 두는 건데 흑 한 점을 끊겠다 이거죠. 이으면은 이렇게 살겠다. 근데 이때는 흑이 단수 치고요. 백이 이을 때 따내는 것까지 선수가 됩니다. 이을 수밖에 없는데 이으면은 요 백돌이 전부 잡히게 되고요.
자, 그 다음. 그 다음에 이제 백이 응수하는 건 이거는 너무 쉬우니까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게 있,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흑이 꼬부리고 여기 두면 이제 단수 쳐서 백돌이 전부 잡히게 된다 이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두 개, 두 개를 했는데 마지막으로 예, 백이 응수할 수 있는 게 흑이 이렇게 붙인 데서 꽉 잇고 틀어 막는 거죠. 음, 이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흑의 다음에 한 수, 여러분들 퀴즈입니다. 오늘의 퀴즈. 자, 그러면은 오늘의 퀴즈는 이제 맨날 A, B, C, A, B만 해가지고 쉬우신 것 같은데 오늘은 A, B, C 세 군데입니다. 여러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은 저 셋 중에 어디가 정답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예, 이 문제를 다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예, 그리고 지금까지 제가 봤을 때 하나라도 맞추신 분은 이, 문, 이 문제는 진짜 맞출 것 같아. 그래서 제가 세 개나 드렸거든요. 오늘도 이제 첫 번째 문제와 두 번째 문제 굉장히 재밌었는데요. 셋, 넷, 다섯 번째 문제는 좀 비교적 쉬웠던 것 같습니다. 뭐 다섯 번째 문제는 거의 제가 다 알려드렸으니까 뭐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이렇게 눌러주시고요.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촥촥 또 한번 이렇게 해주시고 뭐 몇 문제 맞추셨는지, 예, 한 문제당 이십 점 아닙니까? 그러니까 다섯 문제면은 백, 예, 네 문제면 팔십 점 이렇게 해서 본인의 점수, 예, 이렇게 또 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또 재미난 문제에서 여러분 우리 또 만나보자고요. 모두 수고하셨습니다.